좀
전쟁
판정 보소? 오야 오야 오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멸 힐 뺐고. 핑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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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가지, 핑화 사가지. 잡아, 조져 조져.
내가 못 보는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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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진정한 뭔지.
가 가 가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독서성 강해지는 것만으로 부족하지.
마이 발개 먹는 거 생각하고. 잡았다.
세상에
이건 근데 다 잡았지? 잡았지? 잡았지?
내가 방해한 건가?
잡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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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예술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면을 행동에 영감을 불어넣지.
더블 킬.
이게 진짜 진정한 몸리시 아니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거리가 맞았거든? 되냐?
악마와의 거래는 금지.
거리 되냐? 거리 되냐? 거리 되냐?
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쉬워요.
내 작품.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죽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저런 걸로 들고 오면. 저렇게 들어오면 어쩔 수 없긴 해.
들은 이 세상에 명확한 규칙을 못
딴 데 가서 혼자 해봄. 욕 다 해놓고? 뭔 개소리야 이게.
적이 전장을
뭘 혼자 해. <laughs> 아니 뭘 혼자 한다. 아, 혼자 죽는다고? 같이 죽으면 손해니까.
공주는 뭐라고?
하지마!
그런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나?
끌지마! 아, 못 터뜨렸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써! 그렇지. 조졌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야, 이거 되냐? 너무 센데?
그만.
이거는 근데 잡아야지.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조졌다리. 그지? 붙으면 안 돼, 붙으면 안 돼. 스타미나 존나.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선생님. 아, 뭔데 이거? 왜 이렇게 센데? 이걸 이길 수 있을까, 얘들아? 난 잘 모르겠다.
그림자 속삭임을 들으시는 많지 않지.
10레벨? 나 8레벨. 템은 0코어. 맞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야, 1000원 개맛있겠다.
응급시킬 만하군.
3, 2, 1. 여기쯤 해놓으면 알아서 맞겠지?
정의를 위해 희생은 불가피하지.
아, 근데 이거 시야를 먹고 싶은데 먹으러 나가면 안 돼. 먹으러 나가면 뒤져.
귀족으로 태어났고 전사로 거듭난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지막
아, 느려짐 뭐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져.
죽음은 그 자체로 예언이지.
이거 내꺼.
제압되었습니다.
역사는
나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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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바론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너가 가게? 너가 가라 그러면. 살려줘! <laughs> 살려줘! 좀 위험하지 않을까 얘들아?
결과가 잘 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조졌다. 이거 어떻게 끝나지 이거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존나 달려, 집에 존나 달려. 이걸 살았다고? 이거 들어올 거거든?
내 앞에서 멍청이들 나뒹굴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이끌 수 있겠나?
옆에 시야 없어, 옆에 시야 없어, 왼쪽에 시야 없다고.
적을 당했습니다.
존냐는 장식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이 좆된 거 같은데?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딜 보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겼다. 그래, 니네가 이겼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